퍼스널 브랜딩은 오늘날의 세계에서 필수적입니다. 눈에 띄기 위해서는 명확한 메시지가 필요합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무엇을 전달하고 싶은지 정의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타겟 고객을 식별하고 그들에게 메시지를 맞춤화하세요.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현명하게 사용하여 브랜드를 공유하십시오. 일관성이 핵심입니다. 모든 플랫폼에서 동일한 톤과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팔로워와 연결하여 매력적인 온라인 입지를 구축하세요. 가치 있는 콘텐츠와 인사이트를 통해 전문성을 보여주세요. 네트워킹은 매우 중요합니다. 해당 분야에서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연결하십시오. 성장하고 발전함에 따라 브랜딩을 조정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개인 브랜드를 개선하기 위해 항상 피드백을 구하세요. 온라인 평판을 모니터링하고 문제를 즉시 해결하십시오. 자신의 가치에 충실하면 진정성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퍼스널 브랜딩은 계속되는 여정이니 계속 진화하세요.